직장에서 퇴근 후 언제나 없어지는 직원이 있습니다. 뭐 그런 일하죠. 저도 뭐 다른 동료가 퇴근하고 뭐 하는지 별로 관심 없으니까요. 하지만 회식도 거의 참석 안 하고 사람은 참 착하고 붙임성 좋고 서글서글한데 막상 퇴근 후 업무가 아닌 일엔 절대 시간을 안 내더라고요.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요. 근데 어느 날 누군가가 물어봤어요.
아니, 도대체 그렇게 집에 달려가 뭐해?
어머니가 빌딩 청소해요. 근데 혼자서 하기 힘드실 것 같아서 퇴근 후 달려가서 같이 해요.
그거 들을 때 좀 놀랐습니다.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는구나 하는 느낌. 아니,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는 것도 당연한가. 근데 더 놀란 건 사무실 직원들 반응이었습니다.
뭐야, 그런 거였어? 그럼 오늘 다 같이 가서 도와줄까?
갈 사람 하는데 나 갈래, 나도 도와줄래 하고 서로서로 나서더라고요.
아마추어가 가보야 일만 늘어요. 무슨 발자국 찍어댈라고.
하고 거절하기는 했지만 그 직원도 다른 직원도 참 다르게 보이더라고요. 의외로 드러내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구나 싶더라고요.